할렐루야. 사월 이십구일 목요일 십자가 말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십 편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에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아멘. 본문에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베푸신 은혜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서는 자신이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육체의 질병을 고쳐주셨다라고 말하고, 삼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자신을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않게 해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은 모두 하나님께서 자신의 육체의 질병을 고쳐주셔서 새로운 삶을 주셨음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 다윗은 당연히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 절에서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은 그 은혜를 쉽게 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의 그 강렬함을 경험한 사람들은 그것을 쉽게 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의 은혜는 한 번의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가 살아가는 삶의 순간마다 함께 하시며 베풀어 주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서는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또 십이 절에서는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질병을 고쳐주시는 분이시기도 하지만 그 이후에는 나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어 주시는 분이시며 내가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도록 만들어 주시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이제 우리는 지금 우리가 겪는 아픔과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것이 결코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극적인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가장 절망적이라고 느껴지는 순간이 바로 하나님께 매달릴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오 절에서 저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응답하리라. 저희 환난 때에 내가 저와 함께하여 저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잠깐의 노여움을 넘어 평생의 은총으로 우리를 돌봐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의 은혜 가운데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고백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픔의 고통의 순간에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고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평강의 은혜를 베푸심을 고백하오니 하나님, 우리가 그 은혜 가운데 기쁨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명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가장 힘들고 어려운 그 순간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시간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를 평생의 은총으로 돌봐주시는 하나님만 사랑하게 하옵소서. 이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소원합니다.